방금 읽은 성경을 보면 말씀이 기록하기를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랍고 지속적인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뿐만 아닙니다. 어떤 분이 성경을 이렇게 표현하더군요. 연애 편지와 같다고. 우리에게 쓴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 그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하고 사랑을 받아본 적이 있지요. 그저 마음만 느껴도 좋은 것이지만은 나에게 그 사랑의 편지를 써줬다면은 두고두고 그 편지를 읽으면서 고마워하고 감격하고 사랑에 잠겨 있을 것입니다. 성경이 바로 그러하다는 것이요. 어떤 분들은 성경을 그저 기독교의 경전 또는 우리의 삶에 유익을 주는 교훈들의 집합체 정도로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배를 위하여 사용하는 예배의 말씀으로 생각하는 분들도 있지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성경을 통하여 끝없는 주님의 사랑과 우리를 향한 주님의 놀라운 뜻을 발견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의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이 지속적인 사랑을 보여주셨지만은 끊임없이 그 사랑을 거부하고 살았던 역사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역사 또한 예외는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토록 극진히 사랑하시는데 독생자를 내어주기까지 우리를 향한 사랑이 신실하고 변함이 없는데 왜 그렇게 그 사랑을 거부하고 무시하고 지나쳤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우리의 행복은 하나님의 계획하고 말씀하신 행복과 전혀 다른 눈앞에 보이고 손으로 잡을 수 있는, 그리고 내가 행복하다고 느끼는 감정이 있을 때에만 행복을 말하고 있는 것 때문에 그렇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오늘 우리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분명히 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으라고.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에 그분을 찾고 그분이 가까이 계실 때에 주의 이름을 부르라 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이사야서 55장 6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여러분, 이 구절이 가르쳐주고 있는 것은 하나님을 만날 시간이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가까이 해주시는 그런 환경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 하나님을 찾나요? 주님이 필요할 때, 내가 어떤 것이 필요하다고 느껴질 때 하나님을 찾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가 간절히 소원하는 것이 있으면은 새벽을 마다하지 않고 주님 앞에 엎드려 울부짖습니다. 내 마음에 통한하는 것을 풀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탄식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가 위로받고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하여 우리는 주님을 찾고 주님을 만나러 나가는데, 성경은 다른 각도에서 우리에게 그 시간과 환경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때가 있으니 바로 오늘 이 시간이 그분을 만날 때요, 그분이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요, 하나님 행하시는 위대한 역사를 목도하게 될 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와 가까이 하시는 하나님을 그 이름을 부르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누구를 부를 때 멀리 있거나 그 사람이 딴 생각하고 있으면은 우리의 부름에 응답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목소리를 외쳐도 반응하지 않을 때가 있지요. 또는 듣기는 듣지만은 못 들은 척 반응 안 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너희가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의 너희를 가까이 할 때 그분의 이름을 부르라라는 것은 관계를 말합니다. 우리의 가까이 찾아오시고 우리의 음성을 불러주시며 또한 주의 이름을 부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대하여 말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은 자녀된 우리들에게 가까이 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그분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을 향하여 간절한 심령으로 부르짖고 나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아버지의 하나님을 향하여 그분의 이름을 부르고 그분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때에 대하여 무심할 때가 있지요. 가까이 계신 하나님에 대하여 무관심하는 것이 우리의 문제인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주님께 기도를 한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주님과 멀리 떨어져 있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나요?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며 감사하는 이 시간, 새로운 해를 맞이하면서 주님 앞에 주님의 뜻과 주의 길을 더욱더 알기를 원하는 소원과 기도 제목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지속적인 사랑을 망각하게 만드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만은 그 이유들 중에 세 가지 정도를 오늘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우리의 이기적인 성향이 하나님의 사랑을 잊고 살아가게 만듭니다. 사람들은 매사의 시작과 과정과 결과가 자기 중심적으로 이루어져야 아주 편안하고 만족하지 않습니까? 내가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지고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때 잘 되고 있다, 형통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 보니 나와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의견을 수용하는 것이 그리 쉽지 않습니다. 내 기준에 맞지 않으면은 그저 자동적으로 배척이 되고 밀어버리게 되는 것이지요.
자기중심적인 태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듣거나 말씀을 읽을 때에 내 마음에, 내 입맛에 맞지 아니하면은 그것을 듣지 않습니다. 못 들은 척합니다. 반면에 내가 원하는 그 구절만을 뽑아서 나의 행운과 행복을 위한 하나의 무기처럼 또는 주문처럼 그렇게 되새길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욕구를 채우기 위한 목적으로, 내 중심으로 살아가기 위한 그런 도구로 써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망각하게 만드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나의 필요를 채우는 도구로 생각하고 사용하고 조종하려고 하는 그런 삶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신앙은 여러분, 하나님께 가까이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인데 우리는 신앙을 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사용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 목적이 이루어지면, 내 목표가 성취되면은 우리는 신앙과는 전혀 무관한 사람처럼 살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지요. 특히 여러분, 기도가 그러합니다. 어떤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기도의 능력치만큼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다라고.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지요. 우리의 기도의 능력이 더 강해져야, 더 많이 산적되어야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끌어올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 자기 생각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으면 내가 기도가 부족해서 그런 것이라고 그렇게 합리화시키고 스스로를 위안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기도 부족해서, 내가 주님 잘 안 섬겨서 이런 일을 겪는 것이지 라고 그저 본인이 다 스스로 정리해 버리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은총의 통로인 것이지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분별하며 주님과 친밀히 교제할 수 있는 축복이 바로 기도의 시간인 겁니다. 기도는 위기가 찾아올 때마다 실족하지 않도록 붙들어주는 버팀목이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는 생수의 강으로 우리를, 그리고 우리의 가정을, 우리 민족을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하나님 앞에 더욱더 엎드릴 수 있는 아름다운 기도의 훈련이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이지요. 우리 장로님도 기도해 주셨습니다마는 우리가 내년에 목장 마을로 새롭게 구성을 하여 신앙 성장과 돌봄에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코로나 시국을 우리가 지나면서 계속 그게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았던 말들이 이제는 익숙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거리를 둔다던가 비대면이라던가 이제는 다양한 통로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도구들이 개발되었다던가. 근데 여러분, 오히려 이렇게 변화된 삶이 우리로 하여금 서로에 대하여 돌보고 그리고 영적인 성장에 대한 갈망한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다시 한번 근신하며 마음을 다잡고 서로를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얼마나 다양한 프로그램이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 교육자원부뿐만 아니라 이 일에 헌신한 여러 단체들이 다양한 교육 플랫폼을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공급하도록 또한 자료들을 준비해 줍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자료들을 준다 하더라도 그것으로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그것으로 우리 아이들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아이들로 양육할 수 있다라고 자신할 수 있겠냐는 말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차세대를 위하여 기도할 때 한 가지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되는 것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법을 가르쳐 주어야 됩니다. 기도가 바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순복하는 영적인 행위 중에 하나인 것이지요. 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기도하고 그것이 이루어지면 그치는 그러한 신앙생활이 아니라 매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주님의 뜻에 순복하는 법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우리 부모된 이들이 먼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이 특권을 누리는 이들이 주님 앞에 순종하고 순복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새로운 날을 맞이하며 준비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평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순종하는 가정, 순종하는 교회, 우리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마음을 주님께 의탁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지속적인 사랑을 망각하게 만드는 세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악한 일을 행하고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악인은 일반적인 의미의 악인과 좀 다릅니다. 우리 사회에서 악인, 죄인은 누구를 말하나요? 행위의 정도에 따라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너무나도 흉악무도한 일을 저질러서 사회와 격리시키는 것이 마땅하다 할 정도의 흉악범이 있고, 또 어떤 이들은 그저 봐줄만하다, 경범죄를 범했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벌금을 내거나 아니면은 한번 훈방으로 그저 끝나는 경우들이 있지요. 사회에서는 그 사람의 행위의 정도를 따라서 죄의 경중을 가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다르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은 하나님을 떠나 자기 마음대로 사는 이들을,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이들을 악인이라고 칭하면서 바울은 로마 교회에 보내는 서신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라고. 어쩌면 이 말을 들으면 조금 의아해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나는 법이 없어도 살 정도로 모든 규범을 지키고 착한 사람이 되기 위하여 선한 행위를 하며 살아왔는데 나에게 죄인이라니요. 모든 사람은 죄인이라고 성경은 규정을 합니다. 행위의 정도에 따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고 주님을 떠나 살아가는 그 자체가 죄로 인한 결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만약에 그친다면은 얼마나 절망적일까요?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아무리 선한 행위를 보여주어도 주님의 칭찬받지 못할 그러한 죄인된 우리이지만은 이 모든 죄의 짐을 덜어주시고 그 대가를 지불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친히 찾아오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탄의 의미인 것이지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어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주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놀라운 특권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전히 주님을 떠나 살 때 죄인일 수밖에 없지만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용서받은 죄인으로 다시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경배하며 주의 뜻에 따라 살기로 결단하는 것이지요. 오늘 주의 은혜로 용서받은 죄인의 신분을 갖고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을 누리게 된 성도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주님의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의 생각에 합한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길을 바라보며 따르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55장 8절과 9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여러분, 하늘과 땅을 비유하여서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의 생각과 다르고 하나님의 길이 우리의 길과 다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땅은 무엇을 말할까요? 우리가 딛고 서 있는 곳이 땅입니다. 우리는 땅을 걸어다니며 땅 위에 집을 짓고 이 땅 위에서 삶의 전체를 영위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늘은 무엇을 뜻할까요? 우리가 만질 수 없고 우리의 영역을 벗어난 것을 하늘이라고 말합니다.
비행기를 타고 창공을 가를 수는 있겠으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늘에 닿았다라고 말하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은 하늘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하늘과 땅이 완전히 다른 것처럼 하나님의 생각과 뜻은 우리의 생각과 뜻과 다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와 전혀 다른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생각과 주님의 길이 보여지기 시작했습니다. 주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계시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생각에 대하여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이 친히 손을 잡고 동행해 주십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의 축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구주로 영접한 이후에 이제 주의 교회를 섬기기 위하여 임직하고 오늘 은퇴하는 네 분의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주님을 구주로 영접한 이후에 주신 아름다운 특권은 주의 뜻을 따라 주의 생각에 합하게 그리고 주님이 보여주신 길을 걸어가는 것이지요. 그 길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되새겨보면서 점검하고 앞으로 가야 할 주님이 보여주시는 길을 걸어가기 위한 또 다른 출발점이 오늘인 것이지요. 동일한 은혜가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길은 때로는 거칠어 보이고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찾는 사람들이 많지 않을 수도 있지요. 우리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길은 문이 너무 좁아서 이 문을 일단 통과해야 그 길로 들어설 수 있는데 문을 통과하기도 어렵고 통과했더니 좁고 거칠고 가시밭길처럼 보여서 아무도 찾는 사람이 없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곳에 주님의 뜻이 있기에, 그 길이 우리가 가야 될 길이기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주께서 예비하신 영광의 종착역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오래전 예레미야 선지자는 방황하는 이들에게, 불평과 원망으로 소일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생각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예레미야서 29장 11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우리가 생각하는 행복과 번영은 무엇을 말할까요? 내가 지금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나, 내가 얼마나 소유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행복의 정도를 가늠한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행복은, 진정한 복은 미래와 희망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이 재앙과 고난 가운데 머물러 있는 것을 원치 아니하고 곤고함과 궁핍함 가운데 있는 것을 주님은 원하지 않으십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의 삶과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들이 과거에 내가 겪었던 경험했던 말들이 아니라 미래를 향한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나눌 수 있는 아름다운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라떼를 말하면 안 된다고 젊은이들이 많이 그러지요. 개인적으로 제가 커피 라떼를 참 좋아하는데 라떼를 라떼를 말하지 말라고 합니다. 옛날 얘기를 하면 그렇게 듣기 싫어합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예전에 우리가 받았던 그 은혜를 나누고 싶은 것, 기억하고 싶은 마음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혹여나 올무가 되면은 앞을 향하여 나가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은퇴하신 네 분뿐만 아니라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임마누엘 나와 함께 하시며 새로운 일들을 꿈꾸게 하시고 주님의 거룩하고 완전한 뜻과 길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그의 계시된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아름다운 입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자녀들을 형통의 길로 인도하지요. 자녀의 기쁨이 무엇일까 다 경험해 보실 겁니다. 자녀들이 형통하고 걱정하지 않고 살아가면은 그것으로 부모님들은 얼마나 기뻐하고 행복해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은 이것과 결이 다릅니다. 성경은 형통한 삶을 어떻게 말하나요? 이사야서 55장 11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이를 형통함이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가 그저 허공을 치다가 돌아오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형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기도를 우리가 항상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의 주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 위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것이 바로 형통인 것이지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하나님의 생각을 알아야, 하나님의 길을 우리가 걷기를 갈망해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형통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52주째 맞이하는 주일 예배, 성탄절 이후에 첫 번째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이제 이후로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가정과 앞날을 친히 주장하여 주셔서 진정한 번영과 형통의 길을 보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그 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아름다운 가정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